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투 삼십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삼월 이십사일 월드컵 아시아 예선 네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호주 vs 일본. 호주 사 승 삼 무 일 패 B조 삼 위, 일본 육 승 이 패 B조 이 위. 두 팀 역대 전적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 영 패로 일본 우세. 호주 피파 랭킹 삼십칠 위. 중국과 오만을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는 바람에 이 경기를 이겨야 승점 동률을 맞출 수 있다. 다음 상대가 사우디를 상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경기를 이기지 못한다면 플레이오프로 떨어지는 것은 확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다. 한 가지 기댈 곳은 홈에서 경기가 펼쳐진다는 점. 감독이 코로나 감염으로 인해 자가격리에 들어간 상태다. 경기 준비 과정에서부터 감독이 참여할 수 없는 등 악재가 가득한 상황이다. 레키, 델더블유, 맥클라렌, 에프더블유의 폼은 굉장히 좋다. 이 두 선수 덕에 멜버른 시티가 압도적인 리그 득점 선두에 올라있다. 그러나 이 두 선수가 경기 바로 전날 리그 경기를 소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걱정스러울 것이다. 다만 유럽 선수들의 가까운 피지컬적 우세를 이용해 일본의 약점을 노리는 것은 가능할 전망이다. 일본 피파 랭킹 이십삼 위. 이 경기를 이긴다면 자력으로 월드컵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다. 일정상 다음 경기가 베트남을 홈에서 마주하는 것이기 때문에 호주보다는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황이다. 토미야스, 알비 아스날는 부상 후유증으로 인해 소집 명단에서 제외되었다. 유력한 후보는 유럽에서 뛰는 나오미치, 씨비, 다 호주가 피지컬적으로 우월하기 때문이다. 일본의 장점은 이선이다. 유럽 클럽에서 뛰는 자원들이 매우 많다. 그러나 항상 지적되어 왔던 문제는 최전방. 오카자키, 에프더블유는 명단에서 제외되었고 유력한 공격수 선발 후보인 아사노, 에프더블유, 도 측면에서 활동하며 중앙으로 파고드는 형태의 선수다. 동선 문제나 최전방 수적 열세에 놓일 가능성도 크다. 아사노도 신장이 큰 선수는 아니라 호주 수비수들의 피지컬을 이용한 수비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코멘트. 원정이라는 점과 피지컬을 이용한 수비에 일본이 고생했던 전적이 많은 만큼 일본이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고 본다. 다만 호주도 주력 공격수들의 체력적 문제와 감독의 부재라는 큰 변수가 존재한다. 일본도 무리하지 않고 수비에 힘쓸 가능성이 높다. 저득점 페이스가 유력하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일본 승. 언오버 이 점 오 언더. 한국 vs 이란. 한국 육 승 이 무 영 패 A조 이 위, 이란 칠 승 일 무 영 패 A조 일 위. 두 팀 역대 전적 다섯 경기 이 승 삼 무로 이란 우세. 한국 피파 랭킹 이십구 위. 이미 월드컵 진출은 확정지었다. 홈에서 치르는 경기이기는 하지만 십 년 동안 이란을 A매치에서 이겨본 적이 없다는 점이 불안 요소. 황인범, 씨엠 루빈카잔, 이 명단에서 제외되었다. 소속팀 국가인 러시아의 정치적 문제와 발가락 부상으로 인한 것일 가능성이 크다. 백승호가 그 자리를 메울 전망. 백승호는 국대 데뷔전이 이란전이었으며 준수한 활약을 보여줘 기대감이 크다. 손흥민, 황의조, 황희찬 등 공격 자원들은 대부분 출전이 가능할 전망. 김진수, 김태환 역시 대표팀에서 나름 자리를 잡은 선수들이므로 큰 수비력 저하는 없을 가능성이 크다. 상대 공격진의 코로나 이슈로 인해 주력 선수들이 많이 빠졌고 주포 역할을 해줄 선수도 부진한 상황이라 큰 수비적 부담은 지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란 피파 랭킹 이십일 위. 이란은 이포트를 위해 싸워야 한다. 엔트리의 누수가 워낙 많아 힘겨운 경기가 될 것이다. 타레미 에프더블유 포르투와 자한바크슈 엠 페예노르트가 코로나 확진으로 합류가 불가능해졌다는 소식이다. 특히 포르투에서 팀 최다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타레미의 결장이 치명적. 아즈문 에프더블유 레버쿠젠 이 있기는 하지만 피니셔 성향이 강해 포스트 플레이를 해줄 짝꿍이 필요하다는 점과 분데스리가 진출 후에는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화력 감소는 확정적으로 보인다. 수비진에서도 누수가 있다. 모하라미 디에프 가 경고 누적으로 한국전에 뛸 수 없고 카나니자데간 디에프 도이란 협회로부터 징계를 받아 한국전에 결장할 예정이다. 공격진뿐만 아니라 수비진에서도 누수가 심해 백 퍼센트의 전력으로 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코멘트. 홈에서 관중들의 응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과 이란의 전력 누수가 굉장히 심하다는 점을 고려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최근 이란과의 맞대결에서 고전했음을 고려하면 다득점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다. 토선생 픽. 승패 한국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언더. 베트남 vs 오만. 베트남 일 승 영 무 칠 패 B조 육 위, 오만 이 승 이 무 사 패 B조 사 위. 두 팀 역대 전적 한 경기 삼 대 영 오만 승. 베트남 피파 랭킹 구십팔 위. 이미 탈락은 확정된 상황. 그러나 이전 경기에서 중국을 이기며 감격적인 예선 첫 승을 해냈다. 린, 에프더블유의 이전 경기 활약이 매우 좋았다. 중국전 삼 대 일 승에서 가장 많이 경합에서 패배했지만 슈팅 하나를 골로 연결시키는 등 결정력만큼은 살아있는 모습. 현재 소집된 멤버들 중에서 A매치 골이 가장 많기도 하다. 스물아홉 경기 십이 골. 대부분의 경기를 수비 위주로 나서다. 역습 한 방을 노리는 기조임을 고려하면 린의 결정력이 발휘되어야 득점 가능성이 높아질 전망이다. 중원에서는 주장도 헝덩, 씨엠의 존재감이 빛난다. 중국전 최우수 선수로 꼽혔고 수비 기여도가 좋아 일 차 저지선 역할을 해줄 전망.
오백으로 수비 숫자를 많이 배치하는 편이지만 중원에서 진공청소기 역할을 해주는 선수들이 중요할 것이다. 이전 경기대로만 하면 최소 실점은 가능하겠으나 전력상 무실점은 어려울 것 같다. 오만 피파 랭킹 칠십구 위. 탈락은 확정이다. 전력으로 볼 때 오만이 한 수 위임은 확실하지만 원정에서 이전 경기 승리로 인해 사기가 높은 베트남을 상대로 무조건 이긴다는 보장은 없다. 무크발리, 에프더블유의 폼이 좋지 않은 것이 걱정스럽다. 현재 오만 대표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하고 있지만 마지막 득점이 작년 네팔과의 경기였다. 전력상 우세한 흐름이기 때문에 득점 가능성은 충분하기는 하나 주포의 부진과 예선 여덟 경기 동안 팔 득점에 그친 화력으로 대량 득점을 노리기에는 부족하다. 수비진은 부사이디, 디에프를 제외하면 모두 A매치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 그러나 알십에서 다섯 명이 발탁되어 조직력에서는 장점을 보일 수 있을 것이라고 볼 수 있다. 베트남이 홈이지만 오백과 중원 삼 미드필더를 중심으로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큰 위기는 맞지 않으리라고 볼 수 있을 전망이다. 코멘트. 언더, 미 점 오를 주력으로 삼으면 좋을 것이다. 오만이 유리한 상황이기는 하나 공격력에서는 걱정스러운 점이 많다. 오만의 주포가 A매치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오만의 신승을 예측하겠다. 토선생 픽. 승패, 오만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언더. 레바논 vs 시리아. 레바논 일 승 삼 무 사 패 A조 사 위, 시리아 이 무 육 패 A조 육 위. 두 팀 최근 경기 삼 대 이로 레바논 승. 레바논 피파 랭킹 구십오 위. 신락 같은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 삼 위 아랍에미리트와의 승점 차이가 삼 점이기 때문에 산술적으로 월드컵 진출 가능성은 남아있는 셈이다. 이 경기를 놓치면 다음 경기가 이란이라 상대 전적이 절대 열세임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이겨야 한다. 마투크, 제프더블유의 부상 이탈은 치명적일 가능성이 높다. 한 방을 노리는 빠른 역습이 기조가 되는 팀이라 제한된 찬스를 골로 연결시켜줄 결정력을 갖춘 공격수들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다이니, 씨엠, 가 중심이 될 삼선 저지선은 안정적인 편이다. 수비력에는 의문점이 많다고 예상되었던 것과는 달리 여덟 경기 팔 실점으로 선방하고 있는 편이다. 삼선과 중앙 수비 라인은 퀄리티와 A매치 경험에서 제법 괜찮은 모습이라는 평가다. 시리아 피파 랭킹 구십일 위. 현재 조 최하위에 위치해 이미 월드컵은 물 건너갔다. 팀 내부 사정이 크게 좋지 않아 상대 전적이 압도적인 우세임에도 불구하고 경기력에서 큰 반전을 기대하긴 어렵다. 최종 예선 과정에서 감독이 두 번 교체되었다. 티타 감독을 경질하고 팔 일 만에 마툭 감독을 후임으로 앉히는 등 팀 내부가 굉장히 어수선한 상태다. 기대해볼 만한 득점 루트는 소마, 에프더블유, 다. 리그 일정을 배려해 친선 경기에서는 소집을 면제해주기도 한 만큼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는 소마의 역할이 필요한 상황이다. 코로나로 인해 A매치 자체를 많이 가지지 못한 만큼 팀원들과 손발을 맞출 수 있을지는 의문. 여덟 경기를 치르는 동안 십오 실점을 기록하며 수비진이 완전히 무너진 상황이다.
감독이 자주 바뀌면서 전술적으로 고정이 되지 않아 명확한 플랜 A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 고정되지 않은 전술로 인해 약점을 많이 노출하고 있다. 코멘트. 저득점 페이스가 예상되고 있다. 레바논의 주력 공격수가 부상으로 인해 엔트리에서 빠졌다. 시리아 역시 레바논의 중앙 수비를 제대로 공략할 가능성은 낮다. 언더 이 점 오를 주력으로 삼는 것을 추천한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시리아 승. 언오버 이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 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